멘치카츠, 갈은 고기를 빵가루를 묻혀 튀긴 음식. 자세한 어원은 검색을 추천한다. 이 음식은 좋은 고기, 기호에 맞는 소금, 그리고 양파가 다 해준다. 고기에 씹히는 식감을 더하고 싶다면 칼로 고기를 다져 품을 더하면 된다. 허나 오늘은 마트에서 판매하는 민스를 사용한다. 시작해보자. 큰일이다. 양파의 모양이 맞질 않다. 가지런히 끼워서 다지고 싶지만 도저히 모양을 맞출 수가 없다. 그냥 다진다. 주의할 점은 너무 곱게 다지지 않는 것. 적당한 크기로 넣어야 튀겼을 때 양파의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다. 반죽을 만든다. 덜덜덜. 큰일이다. 손이 너무 시렵다. 덜덜. 그래도 멈출 수가 없다. 끝까지 가본다.
덩어리 치즈를 사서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 넣으면 간단하다. 허나 마트에는 슬라이스 치즈밖에 없었다. 치즈를 쌓아서 높이를 만든다. 반죽은 한 개에 60g 정도. 더 크게 만들어도 좋다. 하지만 너무 두툼한 반죽은 튀길 때 속이 익지 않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자른 치즈를 고기의 중앙에 잘 넣는다. 그리고 치즈가 빠져나오지 않게 잘 오므려주면 끝. 이것은 베타믹스이다. 여기에 설탕을 넣고 밀가루 양을 조절하면 과자도 만들 수 있다. 과자를 만들 수 있는 바삭한 튀김옷. 그렇게 상상하며 만들어간다. 이제 베타믹스 빵가루를 묻혀 튀기면 된다. 빵가루를 묻힐 때 마지막 성형을 해주는 것이 포인트이다.
160도의 기름에 6, 7분 튀긴다. 6에서 7분 되겠다. 튀김이 끝난 후엔 기름 여과를 잊지 말자. 나한테 하는 소리였다. 완성된 멘치카츠를 자른다. 잘랐을 때 치즈가 주르륵 흐르기를 바라며. 큰일이다. 흐르지를 않는다. 다음을 기약해본다. 멘치카츠는 한 덩이의 작은 음식이다. 여러 개보다는 한 개. 잘 만든 한 개의 멘치카츠를 나 혼자 온전히 먹는 것. 다 먹었을 때 약간의 아쉬움이 남을 정도. 그렇게 만들어지기를 바라며 오늘도 만들었다.